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. On the ground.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.
저부터? 일단 지희 누나와는 또 11년 만에 만남이기도 하고 항상 열심히 제가 응원하던 또 배우님이셔가지고 또 이번 런닝맨을 통해서 런닝맨이란 프로그램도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우리 지희 누나와 함께 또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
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말도 놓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너무 반갑고 또 런닝맨에 출연하게 돼서 또 같이 또 게임하고 하니까 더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던 멤버는 Haha 선배님이었거든요. 그때 스파이셔가지고 좋은 케미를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제가 너무 당해서
네.
이상형이 이 자리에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
저기 송지효 누나인데요.
아, 이쪽에 송지효 씨요?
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쭉 제 이상이셨는데
네. 야.
런닝맨을 한번 출연하고 나면 생각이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.
네.
예.
지효 님도 또 뵙게 돼서 너무 좋았고 또 유재석 님도 뵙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13일 오후 5시 런닝맨에서 만나요.
네. 정말 불협화음이다.
아, 저 호흡 좀 맞춰봐. 아, 정말.
어려웠었어요.
서로 호흡이 맞아야 돼.
성격이 안 맞는지 잘 모르겠네. 그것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.
13일 오후 5시 런닝맨에서 만나요.
<laughs>